어, 과적이면 과적에 대한 요금을 더, 더 거기서 받으셔가지고 또 중개 수수료를 빼서 드시는데, 근데 이거를 기사들이 하고 나서 이거를 가지고 거기에 또 추가 접수를 하면은, 그러니까 거기에 또 떼가는데, 그러니까 얼마나 기사들이 손해예요 이게, 그죠? 안녕하세요 형님들, 길바닥 인생입니다. 자, 오늘 상큼한 토요일이죠. 아, 토요일은 제가 맨날 얘기하잖아. 배달이든, 아, 배달은 토요일날 쉬는 게 맞는 것 같고, 킥은 토요일 일요일 다 쉬어야죠. 솔직히 뭐 일이 그렇게 없으니까 엮기도 힘들고 일이 없습니다. 근데 하지만 제가 왜 나왔냐, 암만 일이 없어도 배달보다는 낫다라는 걸 한번 보여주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원래 제가 잔잔바리 안 하시는, 안 하는 거 아시죠 형님들? 이런 거 안 합니다. 어디 뭐 담배값도 들고 다니고 이런 짓 안 해요. 그런데 집에 있어봐야 할 게 없어. 너무 심심해. 그래가지고 나왔습니다. 잔잔바리도 하면 돈이 된다라는 걸 내가 한번, 어? 한번 보여주겠어 형님들. 아주. 아, 내 바로 옆에서 은평 가는 거 떴는데, 야, 은평 연신내, 걔 내 십나락 동네죠. 씨발, 암만 떠도 안 갑니다. <laughs> 연신, 연신내. 그 가는 길만 해도 씨발 깝깝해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 안 가죠. 근데 이렇게 가리면 또 안 됩니다. 아시죠? 안 가려야 돈 벌어요. 나처럼 이렇게 가리면 안 돼요. 오늘의 첫 번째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자, 급송 카킥으로 하나 잡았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급송 하나 픽업하러 여의도로 이동해 볼게요. 자, 오늘의 첫 번째 픽업입니다. 카메라 삼각대고요. 카카오킥으로 급송 잡았습니다.
픽업을 완료했습니다. 배송지 출발 시 꼭 출발하기를 눌러주세요.
열두 시까지, 열두 시 이 분까지. 뭐 근데 이거 또 이거 하나만 갈 수 없죠. 또 뭐 잡아야지. 일단 여의도에서 하나 픽업한 거 가지고 동서울 터미널로 그냥 슬슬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면서 카킥을 쳐다보면서 카킥 긴급을 우선으로 잡는 게 낫습니다. 인성 긴급보다 카킥 긴급이 오히려 요금 좋기 때문에 이런 주말에는 카킥 급송만 노리는 것도 그래도 선빵 하는 거예요. 이런 꿀팁은 잘 적어요.
아니, 킥을 급송으로 주문을 했으면 전화를 받아야지. 전화를 안 받냐. 이 동서울 터미널도 없어진다지 않았나? 하, 존나 기다려가지고 하나 했네. 아, 도착은 존나 빨리 했는데 이십 분을 기다렸네. 이십 분을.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자, 두 번째. 아주 이게 에어에 들어간 걸로 아주 포장을 잘 하셨네요. 자, 또 급송입니다. 급송. 오늘같이 토요일날 일도 없을 때는 그냥 요렇게 그냥 몸이나 푼다 생각하고 슬슬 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일 없고 이렇다고 스트레스 받고 이래봐야 뭐 그렇다고 뭐 일이 들어오는 것도 아니잖아. 아, 마음 비우고 그냥 노느니 치킨값 번다 생각하고 나와서 슬슬 구경이나 하면서 이게 다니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서로 속편하고 스트레스도 안 받고. 근데 요거 하나만 가져가긴 그렇잖아. 그러니까 또 이제 대기를 해야지. 몇 시까지 전달이야 이거? 열두 시 사십육 분. 십, 뭐 한 시간밖에 안 주네. 근데 뭐 상관없죠. 내가 그랬죠. 카킥은 시간이 걸려도 상관이 없다고. 뭐 제재 없습니다. 뭐 일도 없는데 뭐 제재 걸어봐야 오도 안 보이는 건데 안 봐도 돼요. 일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의미가 없어요. 슬슬 가면 됩니다. 또 강남에 물건 전달하고 대기하다가 또 카킥 급송 청담에서 천호동 가는 거 하나 잡았습니다. 어, 서울에 차도 별로 없고 이렇게 여유롭게 하면은 그래도 배달보다 낫지 않나? 지금 열두 시 사십 분. 열두 시 사십 분인데 제가 지금 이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사만 원 벌었나? 아무튼 뭐 그렇게 벌었네요. 사만 원. 지금 가면은 오만 얼마. 그러니까 이 뭐 별 차이가 없어요. 근데 이게 오히려 속편합니다. 급속만 타면. 아, 근데 급속 잡고 일반도 좀 잡아서 가고 이러면은 확실히 배달보다 낫죠. 카킥이 일반 일반 거리는 쓰레기인데 급송은 인성보다 <laughs> 좋습니다. 급송 요금이. 그러니까 예, 형님들이 잘 선택해서 해보세요. 저는 배달하는 것보다 지금 이게 오히려 더 저한테는 속편하니까. 자, 이제 픽업하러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픽업해가지고 신부 대기실로 가는 건데 설마 꽃다발은 아니겠지? 아, 이 꽃다발을 플러스 플러스인데, 아, 픽업지가 좀 삐리하네요. 만약 꽃다발이면은 돈을 졸라 요구해야 됩니다. 거의 깡패가 돼야 돼요. 한 방에 돈 뺏어가지고 퇴근에 할 수 있을 정도로 받아야 돼요. 그렇게는 못 가요. 한 시 반까지는.
그러면 좀
아, 근데, 아, 요금, 아, 그게
최대한 빨리
부케가 빨리 가면은 우리가 부케도 움직일 텐데, 그,
네, 아니요, 부케는 안 움직여요.
아, 이게 빨리 갈 그게 아니에요. 차라리 가, 그럴 거면 진짜 요금을 더 주셔야 되든지. 저희가 할 수는 있는데,
아니요, 어떻게 시간을 더 어느 정도 제가 가요.
아, 지금 제가 뭐 거의 다 왔거든요. 다 왔는데, 그러면 요금을 더 주셔야 돼요.
네, 그럼 빨리 좀 가주세요.
그렇게 급한 거면.
급한 거, 급한 거니까 요금 더 드릴 테니까 일단은 가주시라고요.
아, 일단은 지금 다 왔거든요. 일단 한번 물건 한번 볼게요.
픽업 좀 해주세요.
네.
네네네.
아, 제 예상이 맞았죠, 지금. 아, 일단 제 예상이 맞았습니다. 부케라는 거. 한 시 반 부케인데, 한 시 반 예식인데, 천호동까지, 한 시, 천호동? 아.
아, 내가 뭐라 했어? 부캐라고 했지. 아, 가서 한 시 삼십 분 안에 끝내주고 이만 원 더 받아야겠다. 이만 원이면 괜찮잖아요. 예, 혹시 장채은 신부님 앞으로 부캐거든요. 받으시는 분 성함이? 최시윤이요? 예, 알겠어요. 망할년한테 당했네요. 당했어. 아, 카카오로 접수하라네. 와. 아, 씨발. 이거 카카오로 접수하면은 추가 요금은 세금 띱니다. 이 카카오 새끼들.
상담사에 대한 보고를 참고해주세요.
아, 씨발, 진짜. 당했네, 이 씨발. 하. 예, 케이케이오큐엘큐. 네.
네네.
이거 뭐 추가 요금 좀 접수를 여기서 하면 된다 그러더라고, 손님이요.
어, 네, 그러실까요? 혹시 어떤 문의사항으로 인한 주문이실까요? 과적이나?
아니, 아니요. 그 시간 안에 그 시간보다 더 빨리 와달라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좀 위험하게 빨리 와가지고 손님이 추가 요금을 주기로 약속을 받고 제가 한 거라.
네네. 네. 그러실까요?
예.
혹시 저희가 그 말씀하신 건은 급송건이어서 상품 이미 급송건이다 보니까 그 추가 요금 조회 자체가 불가능하여서 위에 단계의 상품은 없다 보니까 혹시 별도로 협의하신 금액이 있으시면 해당 금액으로 고객님께 확인해 볼 수 있는데 협의되신 금액 따로 있으실까요?
예. 아니요, 협의는 안 했는데 만 원은 받았, 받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어, 그러시면 고객님과 연락하여서 제가 금액적인 부분 직접 협의를 안 해드리고 있어서 기재되어 있는 고객님 번호가 실제 주문자분이긴 하여서 연락하셔서 만원 추가 요금 협의 진행하시고 연락 주시면 다시 한번 연락 주시면 고객에 등록된 미리 결제 카드로 재결제하여서 만원 포인트로 추가하여서 재결제 가능하시고 만원 추가하여서 포인트로 처리 가능하시고요.
네. 예.
추가 지급 가능하시고.
그 고, 아니, 고객님이 카카오에 전화해갖고 얘기를 하면은 처리해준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전화한 건데, 그 고객님한테 전화해서 만 원 한다고 하고 그냥 하면 될 것 같은데요.
네네. 네, 금액적인 부... 어, 죄송한데 저희가 만 원이라고 기사님께서 그냥 협의를 진행하시지 않으시고 만 원이라고 기사님께서 말씀을 진행하셔서 금액적인 부분은 일 차적으로 기사님께서 직접 협의를 진행 부탁드립니다.
예. 알겠어요.
네, 협의 진행하시고 연락 주시면 추가 결제 가능하시고 다만 저희가 중개 서비스이다 보니까 실제 결제하는 고객의 금액에서 중개 수수료가 차감되고 나서 기사님 포인트로 지급되어서 만 원에서 중개 수수료 차감되고 포인트로 지급되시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손해잖아요, 기사가. 그죠?
아, 네, 저희가 과적이나 과적이나
아, 어, 과적이면 과적에 대한 요금을 더, 더 거기서 받으셔가지고 또 중개 수수료를 빼서 드시는데, 근데 이거를 기사들이 하고 나서 이거를 가지고 거기에 또 추가 접수를 하면은, 그러니까 거기에 또 떼가는데, 그러니까 얼마나 기사들이 손해예요 이게. 그죠?
아, 네, 우선 고생하시는 점 대단히 감사드리겠고, 저희가 중개 서비스이다 보니까 상품 변경이나 거리 변경권 같은 경우에는 중개 수수료가 차감되어서 과적이나 대기료는 따로 차감되지 않는데 상품 변경이나 거리 변경은 차감됩니다. 계시는 점 부탁드립니다.
아, 일단 알겠어요.
네.
아, 봐봐. 중개 수수료 떼가잖아. 아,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예, 저 뭐지? 카, 카카오랑 통화했는데요.
네.
고객님하고 요금을 협의를 하고 전화를 다시 달라 그러더라고요. 예, 근데 요금을 저랑, 저한테 요금을 얼마 주실지를 협의를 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아, 그러니까 추가 요금을 주시기로 하셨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요금을 얼마 주실 건지를 저랑 얘기가 돼야 된다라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거는 현장에서 기사님 재량에 따라서 부르는 게 값이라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는, 예, 근데 그렇게는 저희도 좀 애매하죠, 기준이.
그죠?
애- 그렇게 드린 적도 한 번도 없을 뿐더러, 그렇게 드리는 것도 저는 이해가 안 가는데요.
예. 그, 그러면 그쪽에서 얼마 주실 생각이셨어요? 추가를?
저희요?
예.
추가 요금이요?
예.
아니요, 카카오 기준이 얼마인지를 모르니까 물어보려고 그랬죠.
그게 기준이 없대요. 그러니까 보통 저희는 현장 가가지고 그러면은 추가로 그냥 만 원을 더 받거든요.
네. 그럼 만 원 드릴게요.
그러면은 카카오에 제가 전화해서 만 원 더 결제를 하라고 할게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하이, 씨발, 하여튼, 그지 같은. 이 시간만 까먹잖아, 이게. 점심이나 먹어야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한 시 반이고요. 우리 형님들 식사 아주 맛있게 하세요. 요 짱깨나 먹어야겠다. 자, 우리 형님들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저는 카카오 킥으로만 급속만 탔어요. 급속만. 급속만 타고 오늘 뭐 한 육만 원 정도 번 것 같네요. 이게 뭐 영상에 나오겠지만 형님들 아마 손님하고 쇼부 칠 때 잘 쳐야 될 것 같아. 오늘 제가 당했습니다. 보셨다시피 당했어요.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야, 이 여자가. 아, 그래가지고 추가로 받는 돈에서도 카킥에서 수수료를 빼쳐 먹는다고 하니까 그렇게 될 것 같으면 아예 형님들 수행을 하지 말라고 빼버려야지. 오더를 해주지 마세요. 씨발, 내가 당한 거야. 아, 아무튼 우리 형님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또 저녁 늦게까지 타시는 분들은 안전운전 꼭 해서 몸 건강히 귀가하시길 바라면서 저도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그러면은 모두들 내일 또 상큼하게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